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72 박순애 어르신입니다. 평생 짭짤한 음식을 좋아했고 건강엔 자신이 있었지요.
엄마, 오늘도 국물은 조금만 드세요. 혈압약은 드셨어요?
아이고, 난 괜찮아. 평생 이렇게 먹었는걸.
요즘 더워서 혈압 오르기 쉬워요. 소금은 진짜 줄이셔야 해.
아이고, 괜히 나이 들어 같이 있으면서 니들 걱정만 시키네. 괜찮아, 걱정 마, 나 멀쩡해.
그날 아침 아무 일도 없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조용히 신호를 보낼 때가 있습니다.
아고, 어지럽네.
어머, 할머니, 괜찮으세요? 여기 벤치에 잠깐 앉으세요.
아휴, 예, 괜찮아요. 잠깐 어지랬어요. 고마워요, 아가씨.
갑작스러운 어지럼, 손끝이 살짝 저린 느낌. 대부분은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그러나 혈관이 좁아질 때 자주 나타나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병원 대기실. 그날 이후 순애 어르신은 가족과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들은 뒤 의사와 상담을 이어갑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혈관이 많이 좁아져 있습니다.
제가요? 전 그냥 잠깐 어지럽기만 했는데요.
이대로 두면 뇌졸중 위험이 올라갑니다. 생활 습관을 바꾸셔야 해요.
엄마, 무서웠어요. 제발, 이제부터 건강 챙기자고요.
내가 가족한테 짐이 되는 건 정말 싫은데.
상담실. 의사는 너무 친절하게도 생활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르신은 그 자리에서 5가지 실천법을 받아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께도 전해드립니다.
첫째, 나트륨을 줄이세요. 국물, 젓갈, 간장 위주의 반찬은 최소화하시고요. 둘째, 매일 20분 걷기. 혈액이 돌면 혈관도 움직입니다. 셋째, 수분 섭취. 하루 6에서 8컵의 물을 목표로 하세요. 넷째, 정기 검진. 혈압, 콜레스테롤을 꾸준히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시 오메가3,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 제제는 전문의와 상의 후 드세요.
집으로 돌아와서 상담이 끝난 뒤 순애 어르신은 집으로 돌아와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루하루 바꾸어 갔습니다.
국물 줄이기, 젓갈은 가끔만, 밥은 현미로 바꾸고.
물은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하루 20분 걷기. 할 수 있겠지?
엄마, 오늘은 제가 같이 걸을게요.
그래. 같이 걸으니까 발도 가볍네.
순애 어르신은 배운 대로 처음 5분은 발목과 종아리를 가볍게 풀고 다음 10분은 숨이 살짝 찰 정도로 마지막 5분은 속도를 줄여 마무리합니다.
물 한 잔이 이렇게 고마운지 몰랐네. 아침엔 가벼운 스트레칭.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무릎을 무리 없이 굽혔다 편다.
이 단순한 루틴이 혈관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엄마, 오늘 반찬은 싱겁게 했어요. 대신 향신채로 맛을 살렸어요.
소금이 적어도 향이 살면 맛있네.
소금을 줄이는 대신 마늘, 양파, 파, 허브레몬즙으로 풍미를 더했어요.
우리 혀는 2주만 연습하면 싱거운 맛에 금방 적응합니다. 3주 후, 일주일이 지나고 3주가 되었을 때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어지럼은 줄었고 밤에 다리에 쥐 나던 것도 덜해졌습니다.
신기하네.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엄마, 요즘 표정이 좋아졌어요.
그러게나 말이다. 몸이 가벼워지니 마음도 가볍네.
엄마, 내일은 장 보러 같이 가요. 저염 간장도 사요.
그래, 같이 가자.
같은 시장, 다른 발걸음. 선택이 달라지면 삶의 방향도 달라집니다. 재검진 날, 작은 변화를 꾸준히 실천한 지 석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혈압이 안정됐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됐어요.
선생님 덕분이네요. 저 계속 할 수 있겠죠?
물론이죠. 지금처럼만 꾸준히 습관으로 만드세요. 변화의 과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20분 걷기, 물 6, 8잔, 국물 줄이기, 그리고 정기 검진. 이렇게만 하셔도 혈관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도 함께 좋아지실 거예요.
할머니, 오늘은 제가 먼저 가요.
천천히 가자, 민서야. 오래오래 같이 걸어야 하니까.
엄마, 고마워요. 이렇게 노력해줘서.
내가 변하니까 가족이 웃네.
혈관이 열리면 사암도 열립니다. 오늘 작은 한 걸음을 시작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내일의 건강을 만듭니다. 혹시 이런 신호가 있지 않았나요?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손발이 자주 저리며 걸을 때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 계속되거나 심해진다면 꼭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생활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큰 병을 막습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우리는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찐건강생활 채널과 함께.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만들 수 있는 생활의 변화입니다.
오늘 반찬 간이 어떠니?
너무 좋은데? 소금은 줄었는데 맛은 더 깊네.
우리도 배웠어요. 짜지 않아도 맛있을 수 있다는 걸요.
할머니 오래오래 같이 밥 먹자.
그래, 오래오래.
마무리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이제 메모하세요. 첫째, 나트륨 줄이기. 국물 적게, 젓갈 가공식품 조심. 둘째, 매일 20분 걷기. 처음 5분은 발목과 종아리를 가볍게 풀고 10분은 숨이 살짝 찰 정도로 5분은 속도를 줄여 마무리. 셋째, 수분 섭취. 6에서 8잔 아침, 점심, 저녁 취침 전 나눠 마시기. 넷째, 정기검진. 혈압지질 혈당 체크. 다섯째, 영양소는 전문의 상담 후 선택. 혈관은 막히기 전에 지켜야 합니다. 한번 막히면 늦습니다. 앞으로도 하루 한 번 찐건강 생활과 함께 건강 꽃길 걸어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이니 구독 눌러주시고 하루 5분 건강 정보 들으세요.
찐 건강생활.